대학 축제에서 십구 금 퍼포먼스 선보인 화사, 경찰서에 고발장 접수돼 공연 음란 혐의. 그룹 마마무 멤버 화사 본명 안혜진이 공연 음란 혐의로 고발당했다. 한 대학교 축제에서 한 퍼포먼스 때문이다. 학생학부모인권보호연대가 마마무 화사를 공연 음란죄 혐의로 고발했다고 십 일 조선일보가 단독 보도했다. 조선일보에 따르면 서울 성동경찰서는 최근 학부모단체가 낸 고발장을 접수하고 수사에 착수했다. 학부모단체는 경찰에 제출한 고발장에서 화사의 행위가 변태적 성액스계를 연상케 해 이를 목격한 대중에게 수치심을 불러일으키기 충분하다며 안무의 맥락과 맞지 않아 예술행위로 해석할 수 없다고 주장했다. 경찰은 사건을 검토한 뒤 필요하다면 피고발인 인 화사를 불러 조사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다. 이와 관련 화사 소속사 피네이션 측은 조선일보에 내부적으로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있다며 말을 아꼈다. 앞서 화사는 댄스 가수 유랑단 멤버인 가수 김완선, 엄정화, 이효리, 보아 등과 함께 지난 오월 십이일 서울 종로구 성균관대학교에서 열린 축제 대동제에 참석해 공연을 펼쳤다. 몸에 밀착한 검은색 티셔츠와 짧은 청 반바지 차림을 하고 무대에 선 화사는 이날 자신의 노래인 주지마를 선곡했는데 무대 도중 깜짝 퍼포먼스로 사람들 시선을 빼앗았다. 혀로 손을 핥는 듯한 동작을 취한 뒤 특정 신체 부위에 손을 가져다 대는 모션을 취한 화사는 공연 후 외설 퍼포먼스 논란에 시달렸다. 축제가 끝난 뒤 당시 공연 영상이 온라인에 확산하면서 상황은 일파만파 커졌다. 일부는 공연 관람객 모두 성인이고 말 그대로 퍼포먼스일 뿐이라며 문제가 없다고 봤으나 또 다른 일부는 과한 퍼포먼스였다고 지적했다. 천구백구십오 년생인 화사는 이천십사 년 그룹 마마무를 통해 데뷔했다. 마마무 소속사 알비더블유와 최근 전속계약이 만료된 화사는 가수 싸이가 이끄는 소속사 피네이션으로 둥지를 옮겼다. 지난달 삼십 일 서울 송파구 잠실종합운동장 주경기장에서 열린 싸이 흠뻑쇼 서머 스웨그 이천이십삼 무대에 게스트로 등장해 계약서에 사인하는 퍼포먼스를 선보이기도 했다.
저희 이슈닷컴에서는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한 팩트로만 전달하는 이슈닷컴이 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행복은 이슈닷컴과 함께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